하멜표류기가 주는 교훈. 바다를 버린 조선. 토인비는 말했다. 국가의 멸망은 외부가 아닌 내부의 분열로부터 시작된다. 맹자도 말했다. 민심을 배반한 군주는 하늘의 뜻으로 응징을 당한다. 결국 한 나라가 멸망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하나만 꼽자면 내부 모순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는 게 동서양 석학들의 공통적인 생각인 것이다. 조선시대를 상기해보자. 여러 가지 내부 모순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는 이런 것도 있었다. 조선은 바다를 버렸다. 사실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국가 방위 개념에 바다를 지킨다는 것은 없었다. 왜구나 서양 오랑캐의 욕심을 불러일으키지 않기 위해 고의적으로 해안을 황폐하게 만들었고 밤이면 해안에서 불빛을 보여서는 안 되었으며 섬에서는 모든 주민을 철수시키는 이른바 공도정책을 자주 사용했다. 사실 이런 공도정책은 따지고 보면 중국의 해금정책을 따라한 것이다. 14세기 중엽 이후 중국의 해안가는 쉴 새 없는 왜구들의 침입으로 한바탕 홍역을 치러야만 했다. 이때 명나라가 선택한 조치는 극단적인 방법이었다. 주원장, 아예 해안가 마을을 텅텅 비워버려서 해적들이 훔칠 것도 없게 만들어라. 어차피 중국은 땅덩이가 크다. 지금 북쪽 오랑캐 막기도 벅찬데 바닷가 해적들 신경 쓸 새가 없다는. 여기서 북쪽 오랑캐는 북원을 말한다. 원나라 잔당 세력. 이랬던 것이다. 그런데 삼면이 바다인데다 땅도 좁은 조선이 그것을 고스란히 따라한 것이었다. 아, 무조건 대구 거 따라하면 장땡이구나. 하멜의 표류. 때는 1653년 8월 15일 밤이었다. 제주도 모슬포 앞바다에 한 척의 이양선이 난파되어 도착했다. 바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하멜 일행의 표류였다.
워낙 폭풍이 심했던지라 선원 64명 중 28명이 사고 당시 실종되거나 사망하고 36명만이 천신만고 끝에 살아서 해안에 올랐다. 날이 밝자 섬 주민들은 그들을 발견하고 관아에 고했으니 포졸들이 당도하자 네덜란드 선원들은 이렇게 말했다. 나가사키, 나가사키. 자기들이 일본 나가사키항으로 가려다가 난파한 선원들임을 알린 것이다. 하지만 현감은 막무가내로 선원들을 체포했고 달아나지 못하도록 관아에 가뒀다. 이때 관원과 주민들은 해안에 표착한 이양선의 유류품을 주워가느라 정신이 없었다. 네덜란드 선원들은 곧 제주 목사에게 끌려갔다. 목사는 재빨리 파발을 띄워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할지 조정에 문의했다. 그렇잖아도 당시 조정에서는 1651년 나선정벌을 통해 서양 오랑캐들의 발전된 화포수를 익히 알고 있었다. 전하, 오랑캐들을 한양으로 데리고 와서 화포를 만들게 하는 게 좋겠나이다. 효종, 그게 좋겠구나. 듣자하니 이놈들이 화포 만드는데 재주가 있다지. 노리개가 된 근대 문명. 하지만 한양으로 압송된 뒤 네덜란드인들은 당최 할 일이 없었다. 화포를 만드는 일은 청나라 눈치가 보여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사실 북벌을 주장하던 효종 스스로도 내심 북벌은 왕권 강화를 위한 구실에 불과했었지 절실한 마음은 별로 없었다. 나도 한때 청나라 심양에 볼모로 있었다고 직접 보고 느낀 바임. 누구보다 개들을 잘하는데 우리가 뭔 수로 그 강대한 놈들을 싸워서 이김? 그러나 중 청나라 사신이라도 도착하는 날이면 사신단의 눈을 피하기 위해 네덜란드인들은 단체로 남한산성에 숨어 들어가야만 했다. 당시 네덜란드인들이 조선을 위해서 하는 일이란 겨우 광대극에 불과했다. 고관대작의 집에 불려가 그들은 서양의 춤과 괴성 같은 노래를 들려줌으로써 사대부들을 즐겁게 해줬다. 허허, 이놈들 참 웃기게 생겼네. 코는 튀어나오고 머리는 누렇고 피부는 허옇고 눈은 파랗고 동물원의 구경거리에 가까웠다. 그러는 사이 그들이 가지고 왔던 총포와 칼은 녹여서 농기구를 만드는 데 보태졌다. 그나마 군인이 되어 밥값이라도 해보고 싶었던 네덜란드인들의 기대는 물거품이 되고만 것이다.
결국 네덜란드인들은 멀리 남쪽 지방으로 귀양 가듯 보내지게 된다. 오랑캐들 데리고 있어봐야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괜히 나중에 청나라 사신에게 걸리기라도 하면 뒷일만 골치 아파짐. 그렇게 남쪽으로 강제 이송된 네덜란드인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거지나 다름없는 생활로 유리 걸식을 하게 된다. 절간을 찾아가 스님들의 보시로 연명하는가 하면 구걸도 하고 품팔이도 했다. 사실상 도망만 못 가게 하고 방치된 것이다. 그러던 사이 무려 14명이 죽어 22명만 남았다. 그리고 이들은 수년간 천신만고 끝에 모은 돈으로 겨우 배를 한 척 마련해 밀항하여 나가사키로 탈출하게 되었던 것이다.